전문 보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 회사가 새로운 사십 년을 준비를 하면서 왜 이렇게 보상 체계를 바꿨는지에 대해서 지금부터 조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어, 디지털 기반으로 모든 세상이 바뀌고 기계가 우리보다 더 똑똑하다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지만 앞으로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적어질 것이라고 하지만 그래도 그 중에서 어, 기계보다 우리가 더 잘할 수 있는 일은 반드시 있다고 하죠. 자, 그 중에 하나가 affiliate 마케팅인데요. Affiliate 마케팅은 말 그대로 제휴 마케팅이라고도 하고요. 다른 사람이나 다른 기업의 제품을 그리고 이 서비스를 내 경험을 통해서 홍보를 해서 그 판매가 이루어졌을 때 수수료를 받는 마케팅입니다. 어, 컴퓨터가 할 수 없는 한 가지가 제품 경험을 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사람이 정말 잘할 수 있는 이 분야를 원래 우리가 했었지만 대기업이 지금 저희를 따라오고 있죠. 자, 마지막 글에 보면 자, 이 마케팅은 판매자에게는 제품 홍보와 판매를 늘릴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affiliate 마키, 마케터에게는 제품을 직접 소유하거나 관리하지 않고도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장점을 제공한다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 무엇을 어필할 것인가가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하나씩 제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affiliate 마케팅 회사의 수는 지금 매년 꾸준히 증가를 하고 있고요. 코로나 이후에 일만 개 이상의 기업이 새롭게 생겨났습니다. 어, 이와 함께 수천 명의 affiliate 마케터들이 생겨나고 있는데요. 어, 이 전문 서적이 생겼는데 책 위에 상단에 보면 데이터 기반의 시대에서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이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어, 즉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지 않거나 디지털이 기반으로 깔려 있지 않으면 이것은 제대로 시작할 수 없다라는 뜻입니다. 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회사는 아마존, 테무, 알리익스프레스였습니다. 한국에서 비슷한 모델로는 쿠팡, 그리고 십일 번가 오늘의 집 이런 기업들이 지금 affiliate 마케팅을 활발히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보험회사에서도 어, 이 affiliate 마케팅이라는 이 기법을 도입을 해서 어, 메리츠 파트너스라는 것을 도입을 했는데 한 달 만에 지난 십수년간 모집되었던 보험 설계사가 모집이 되었다고 합니다. 어, 쿠팡 파트너스는 어, 들어가서 내가 어, 공유하고 싶은 아이템을 하나 선정을 해서 링크를 만들어서 띄우는 일을 합니다. 요즘 하도 흔해서 쿠팡 거지라는 말까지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어, 띄운 그 링크로 접속을 해서 이십사 시간 이내에 결제를 하지 않으면 내 것이 안 된다고 합니다. 어, 그게 성사가 이루어졌을 때 삼 퍼센트의 수수료를 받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이분이 재구매를 할 때 다음번에 나를 다시 찾아 들어와서 그 링크에 접속해서 구매를 한다는 보장은 있을까요?
하지만, 어, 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이걸 집중해서 보시면 이후에 제가 말씀드린 보상에 대한 이해가 조금 더 크게 비전으로 와닿으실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대한 수수료가 굉장히 크다고 표현을 합니다. 어, 오에서 십 퍼센트까지 다양한데 해당 수수료는 매출에 대한 비율이므로 원가가 들어가지 않는 사업에 비하여 매우 높은 수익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리스크를 안고도 이 일에 많은 사람들이 집중을 한다고 합니다. 어, 모든 회사들을 쭉 이렇게 검지, 검색을 해봤더니 대략 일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의 커미션을 주는데요. 어, 이십 퍼센트까지 받는 거는 연예인급 메가 인플루언서였습니다. 어, 저 같은, 여기 보시면 제가 그 적어놨는데 여러분들은 지금 몇 명 정도의 팔로워를 가지고 계시나요? 저는 나노 인플루언서에 해당을 하더라고요. 자, 보통 일반 평범, 평범한 사람들은 사에서 칠 퍼센트의 커미션을 받고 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자, 유스킨이라는 회사가 이 affiliate 마케팅이라는 전문 분야를, 어, 도입을 하기 전에 철저한 조사를 시작을 했는데요. 어, 이십일 년도 코로나 팬데믹 시절에 이 회사가, 어, 리서치 기관을 통해서 조사를 합니다. 어, 전 세계 구직자를 대상으로 수입 선호도를 알아봤는데 많은 사람들이 칠십일 퍼센트 이상의 사람들이 어떠한 제품을 공유해서 돈 버는 일을 하고 싶다고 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일하는 방식이 대면을 하는 게 아니라 링크나 코드를 공유해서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지금 경제의 주축이 되는 사람들은 밀레니얼 세대와 Z세대죠. 자, 그런 사람들은 이 세대, 이 링크 공유, 디지털 생태계 안이 훨씬 더 편한 사람들입니다. 어, 너무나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그 중에서 삼십칠 퍼센트는 이런 사람들을 후원을 해서, 이런 사람들을 recruiting을 해서 받는 소득을 벌고 싶다라고 했다고 합니다. 자, 유스킨은 이미 세상이 우리가 준비한 보상을 원하고 있다, 이 방식을 원하고 있다라는 자신감을 가지고 십일월 달에 준비를 했습니다. 어, 디지털 기반이 되지 않으면 이 일은 시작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유스킨에서 준비를 했던 것은 디지털 생태계를 구축을 했는데요. 어, 여기 한번 쭉 읽어보시면 어, 유스킨이라는 회사에서 베라와 스텔라라는 앱 출시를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디지털 인프라를 강화를 한다고 합니다. 데이터를 기반으로 개인화된 경험을 제공하는 베라와 스마트 비즈니스를 지원하는 스텔라, 소비자와 비즈니스 파트너를 위한 디지털 플랫폼을 구축해서 스마트 뷰티 및 웰니스 기업으로 거듭날 것이라고 하고요. 어, 옆에 내용을 보면 유스킨이 출시한 베라는 사용자 데이터에 기반한 제품 추천 등 고객 개인의 특성에 따라 브랜드 및 제품, 제품의 경험을 제공하는 토탈 솔루션 앱이라고 합니다.
어, 특히 사물 인터넷과 인공지능, 머신러닝 기술로 뷰티 디바이스 신제품 에이지락 루미스파 아이오와 연동해서 쭉 밑에 보면 어, 앱을 통해서 개인의 피부 상태에 따른 클렌징 부위와 시간을 커스터마이징하고 트래킹 기능을 사용을 해서 디바이스 사용 습관과 주기를 관리를 할 수 있다고 해요. 자, 이 디지털 생태계를 뉴스킨이 구축해 나가는 이유는 뭘까요? 앞전에 아이오에스 생태계에 대해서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어, 애플이라는 회사는 어, 아이오에스 생태계를 구축을 해서 고객을 lock-in시키는 전략을 활용을 해서 지금 디지털 기업의 선두주자로 나서고 있습니다. 자, 뉴스킨이 무엇을 향해 가고 있는지 아시겠습니까? 어, 뉴스킨이라는 회사는 이것을 발표를 하면서 이제 더 이상 우리의 경쟁 상대는 직접 판매 회사가 아니라 이런 어, 인프라를 구축하는 대기업들이다라는 얘기들을 했습니다. 어, 뉴스킨에는 강력한 아이템이 하나가 있는데요. 어, 다이어트는 기본이고요. 어, 세포를 해독을 해서 살찌지 않는 체질로 젊었을 때의 상태로 바꿔주는 제품을 판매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옛날보다 살찌는 형태가 바뀌지 않고 있나요? 나이가 들수록 나이살이라는 것이 늘고 있죠. 어, 물만 먹어도 살찌는 사람은 무엇을 물처럼 먹었나 생각을 해보라는 말을 <laughs> 제가 들은 적이 있는데요. 어, 이 노화가 비만의 주 원인입니다. 이 기술이 들어가서 사실 제 시간에 맞춰서 먹기만 해도 육 퍼센트 체지방 감량은 정말 문제없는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출혈을 감행하고 한 세트 더 주는 프로모션을 수년간 진행을 했습니다. 이유가 뭐였냐면요. 데이터를 얻으려고. 그렇게 해서 뉴스킨은 이 다이어트 체중 조절 시장에 맞춤형 다이어트 제품인 티알미를 출시를 했습니다. 어, 티알미가 출시되기 전에 이미 체중 조절 시장에 일 위를 했었고요. 어, 그리고 작년에 티알미가 출시가 되고 당연히 이 년 연속 일 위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이 일 위를 하는 이런 수상을 어디에서 제공하는가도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앞으로 affiliate 마케팅을 하시는 분들이 유입이 되신다라고 하면 비대면으로 링크를 공유를 해서 사업을 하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자, 그러면 신뢰가 기반이 되어야 할 텐데 여러분들 쿠팡 같은 데서 제품을 구매를 할 때 brand value 같은 거 중요하지 않으십니까? 어, 앞으로 엠지 세대는 어디에서 광고했는가가 아니라 어떤 회사인가, 이 제품이 정말 공신력이 있는가라는 부분들이 중요할 것입니다. 유로모니터라는 공신력이 있는 기관에서, 어, 디바이스들이 육 년 연속 일 위를 하고 있습니다. 육 년 전에는 어느 회사가 일 위를 했을까? 제가 찾아봤거든요. 그런데 이 분야의 수상을 시작한 지가 이제 육 년 되었다고 합니다. 이제 올해로 칠 년째 들어가죠. 어, 당연히 이천이십삼 년도 기준으로 체중 조절 시장에서 삼 년 연속 일 위를 했고요. 어, 뷰티 웰니스 시장은 조금 이상한 점이 제가 발견이 됐습니다.
어, beauty device 부분의 시스템 브랜드로 일 위를 했었는데 이제 beauty and wellness device라고 붙었고요. 뒤에 보면 기업이라고 붙었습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천이십삼 년도 이제 칠 년 연속 일 위를 하고 있는 아이템입니다.
The human body replaces ninety-eight percent of all the atoms in one year. You make a new liver every six weeks, a new skin once a month. In less than a year, you replace your entire body down to the last atom, which means that right now what you're seeing in the mirror is your twenty twenty-four model, and the body you had last year is gone. Which means that you really can cure yourself of absolutely anything if you only knew how to influence the software. Your body is the printout, the hardware is your brain, the software is the chemicals that the brain releases into your body, and the programming is your thoughts, feelings, emotions, and desires. And you are the programmer.
뉴스킨에 대한 아이템을 일일이 다 말씀드릴 수가 없어서 뉴스킨의 핵심적인 기술인 에이지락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드릴까 합니다. 어, 인간의 몸은 일 년 안에 모든 원자의 구십구 퍼센트를 교체한다고 합니다. 육 주마다 새로운 간을 만들고요. 한 달에 한 번 피부를 새로 교체합니다. 일 년이 채 지나기 전에 몸의 모든 부분의 마지막 원자의 부분까지 새로워진다고 합니다. 즉, 지금 거울에 보이는 여러분들의 모습은 이천이십사 년형 모델입니다. 이미 작년에 당신의 몸은 사라졌다는 뜻입니다. 당신의 몸은 당신의 결과물인데요. 단 몸의 소프트웨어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방법을 안다면요. 어, 에이지락 기술이 적용이 되었지만 사실은 우리가 할 수 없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우리 정서적인 부분, 감정 이런 부분들이었는데요. 자, 하드웨어는 당신의 뇌이고 소프트웨어는 당신의 몸에서 방출되는 뇌 화학물질이라고 합니다. 프로그래밍은 당신의 생각, 감정, 정서, 욕망이래요. 그리고 당신의, 당신이 바로 프로그래머라고 합니다. 자, 우리 마인드 삼백육십 소름 끼치지 않습니까? 어, 이런 것들이 우리가 가진 아이템이고요. 어, 지금 회사에서 준비하고 있는 것들은 비즈니스 생태계를 만들 수 있는 보상입니다. 어, 예전에는 뭔가 제약사항들이 많았고 조건들이 많았지만 모든 조건을 싹 없앴습니다. 그래서 N잡으로도 알바로도 시간당으로도 놀다가 와서도 그리고 리더로도 어떤 분야에서든지 이 비즈니스에 종사할, 종사할 수 있는 부분으로 보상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그 부분을 지금부터 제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시간도 없는데 왜 이렇게 빨리빨리 안 넘어갈까요? <laughs> 어디를 보고? 네.
자, 어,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어, 보상과 저희 보상을 비교하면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핵심적으로 보실 부분은 어, 많은 구직자들이 원했던 보상 중에 하나가 마케터를 후원하는, recruiting을 해서 받는 보상을 받고 싶다고 했습니다. 지금 일반 affiliate 마케팅 회사 중에 후원 수당을 지급하는 회사가 있기는 합니다. 평균 한 일 퍼센트 정도고요. 그리고 기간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자, 유스킨에서는 이 affiliate 보상으로 두 가지의 신보상을 출시를 합니다. 자, 첫 번째로는 셀러, 셀링만 하더라도 아무 조건 없이 사에서 이십 퍼센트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혹시 허벅지가 매끈매끈한 게 좋으십니까? 탄력이 있는 게 좋으십니까? 네, 탄력을 붙이려고 하면 어떻게 하시죠? 피티를 하거나 운동을 하거나 헬스를 하시죠. 어, 돈은 얼마나 들까요? 자, 그런데 얼굴에 탄력을 붙이려면 얼굴은 매끈한 게 좋으세요? 탄력이 붙는 게 좋으세요? 네, 매끈하게 하는 것은 기본이지만 탄력, 단 이 분 만에 탄력을 붙이는 세안제가 있습니다. 어, 한 달에 클렌징 비용은 사만 원대입니다. 여러분들 사시겠습니까? 네, 장바구니 하나 담을게요. 자, 그리고, 어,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 혹시 여러분들 잠은 어떠세요? 어, 잘 자는 분도 있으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자는 잠은 수면입니까? 숙면입니까? 잘 모르시겠으면 다음날 아침부터 저녁까지의 본인의 상태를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어, 잠은 가장 작은 단위의 해독이라고 합니다. 어, 혹시 하루 이천오백 원으로 내 잠을 푹 자게 하는 숙면 상태로 바꿀 수 있다면 구입하시겠습니까? 네. 그리고 머리 감으실 거죠? 그리고 선크림 하나 정도는 바르셔야 하지 않을까요? 자, 그리고 내 몸을 만드는 이 전체 프로그래밍을 해야 하는데 재료가 되는 음식은 어떻게 드세요? 어, 하루에 한 끼에 사천 원 정도로 모든 것을 꽉 채울 수 있다면 괜찮으십니까? 여러분들이 가장, 가장 밥하기 싫은 시간대는 아침, 저녁, 점심, 저녁 중에 언제인가요? 그 시간대 한 끼 정도 세이브 괜찮으십니까? 네, 몸은 씻지도 않았습니다. 어, 여기까지가 한 삼십오만 원 정도 합니다. 어, 샴푸 이만 원대고요. 모든 것이 다 그냥 헤리티지 제품으로만 구성을 했습니다. 어, 포인트는 이백 포인트 정도라고 해서 실적률을 잡아줍니다. 자, 그러면, 어, 내가 만약에 사용을 하고 내가 이제 affiliate 마케터로 부업, 부업 수준으로 한다고 하더라도 네 명 정도, 일주일에 한 명 정도는 전달이 될 수 있겠죠. 일상에서 쓰는 제품들인데요. 브랜드 체인지만 하면 되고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클렌징 기능에는 에이지락이 들어가 있습니다. 전달 가능하시겠습니까? 자, 그렇게 되시면 약 십만 원 정도의 돈을 받으십니다. 괜찮으신가요?
뭐 하는 일에 비해서 괜찮긴 하지만 이걸로 뭐 하겠습니까? 그죠? 그런데 뉴스킨의 affiliate 마케팅은 다른 회사와 다른 점은 재구매가 된다는 겁니다. 어, 나한테 코드를 받아서 아이디를 가입한 순간 나하고 상관없이 구입하더라도 나한테 실적으로 잡힙니다. 자, 그렇게 해서 매달 어, 내가 하는 일은 그냥 딱 네 명씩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내가 하는 일은 그냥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사람 네 명씩을 개, 그 전달을 해서 삼 개월째가 되었을 때 받을 수 있는 금액은 약 사십오만 팔천 원 정도가 됩니다. 좀 괜찮으십니까? 내가 한 일은 뭐라고요? 네 명한테 그냥 전달을 한 겁니다. 어, 이게 어, 계속적으로 쌓여가다 보면 자, 어느 구간으로 가게 되냐면 지금 가장 아래에 있는 이십 퍼센트 구간에 가까워지게 됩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다이어트로 고민하시는 분 있으신가요? 어, 성인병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자, 그리고 혹시 혈당, 그 연속 혈당기 한번 차보셨습니까? 요즘 그게 트렌드더라고요. 그거를 끼고 나면 내가 뭘 먹을 때 막 혈관에서 소리 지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지 않으시던가요? 어, 제품을 복용을 하고 이십 분 있으면 통닭을 찜닭으로 바꿔주는 제품이 있습니다. 삼천 원 정도밖에 안 해요. 팔릴까요? 안 팔릴까요? 팔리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폰이 봤더니 삼 퍼센트밖에 받, 그, 안 남았어, 전력이. 어떻게 하시나요? 콧구멍이라도 찔러놓고 충전하고 싶지 않으신가요? 그런데 혹시 내 몸의 세포의 에너지는 어떻게 충전하시나요? 웰스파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그리고 안티에이징 제품, 그리고 탈모로 고민하시는 분들, 이런 것들이 얹어지게 되면 이십 퍼센트 구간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그러면 약 이백팔십구만 원 정도의 커미션을 받게 됩니다. 이거는 사라지는 커미션이 아니라 계속 쌓여가는 커미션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본인만 쓰지 않고 누군가에게 전달하는 분도 있지 않을까요? 만약에 전달을 할 때 내가 받은 이 셀링 보너스를 그도 받을 수 있다고 전달을 한다면요. 자, 그렇게 전달이 됐을 때 그 전달을 받은 그분은 나하고 똑같은 이 보상을 받으실 수 있고요. 이 사업을 전달한 저는 사 퍼센트에서 이십사 퍼센트까지의 referring 보너스를 추가로 또 받습니다. 자, 이 과정에서 이미 이분은 대리점 요건을 충족을 하셨습니다. 한 달에 매출이 삼백만 원 정도가 된다라고 하면 추가로 대리점 보너스 오 퍼센트를 받으시고요. 어, 사백오십만 원 정도의 매출이 되면 십 퍼센트의 대리점 매출을 추가로 받으십니다. 근데 혹시 여러분들은 조직을 만들고 싶은 꿈을 가지고 계십니까? 혹시 리더가 되고 싶으신가요? 자, 여기까지 온 과정에서 어려운 게 혹시 있었습니까? 어, 여기까지 온 이 과정을 교육을 시키고 시스템을 만든다라고 하면 회사에서는 그 영향력의 깊이를 계산을 해서 육 단계까지의 오 퍼센트, 모든 affiliate 마케터들이 일으킨 마케팅 보상의 오 퍼센트를 로열티로 지급을 해줍니다. 괜찮습니까? 네, 정리를 해보자면 뉴스킨의 수-, 어, 후원 수당은 크게 네 가지로 나뉘는데요. 이 중에 셀링 보너스와 referring 보너스는 아무런 큰 조건 없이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어, 이게 가능한 것은 뉴스킨의 아이템이 재구매, 재구매가 가능한 것인지, 혁신적인 제품인지, 그리고 내 경험을 전할 때 스토리가 있는 제품인지, 그리고 지속 가능한지, 그리고 기회를 전달할 수 있는지, 그리고 팀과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지, 확장이 가능한지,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검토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lock-in이라고 하는 것은 어, 기업이 자사 제품이나 서비스에 대한 고객의 충성도를 강화하고 다른 경쟁사의 제품으로 쉽게 이동하지 못하도록 하는 효과를 의미합니다. 이는 주로 디지털 생태계나 구독형 서비스에서 나타난다고 합니다. 자, 베라, 스텔라, 정기구매에 대해서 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뉴스킨의 본질은 현재 전 세계에서 affiliate 마케팅 회사로 일 위를 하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의 넘버원 affiliate 기회의 플랫폼이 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마이크로 인플루언서도 아니고 고작 삼천 명밖에 팔로워가 없습니다. 자, 뉴스킨을 내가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장면을 제가 어, 만들었는데요. 자, 뉴스킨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나는 너무나 마이크로, 너무나 미개한 그런 인플루언서가 아닌 그냥 인스타 정도 하는 사람이어도 괜찮습니다. 어, 제 이하 팀에는 칠천 명, 팔천 명, 사천 명, 이천 명 이런 각 인, 어, 팔로워를 가진 인스타그램을 하는 팀들이 있습니다. 제가 팔로잉을 하고 있는 사람은 팔백사십구 명 정도가 되는데 이 중에 사십구 명이 모르는 사람이고 팔백 명은 제가 저희 팀이거나 저희 팀의 소비자들이더라고요. 자, 이분들을 팔백 명의 이 사람들을 천 명 정도만 가지고 있다고 계산을 해봤을 때 저는 삼천 명밖에 만들지 못했지만 팔십만 명의 조직 그 팔로워를 가지고 있는 인플루언서이더라고요. 계속 발전해 나가겠죠. 그리고 여기 있는 천만장자, 이천만장자 사장님들은 이 조직이 얼마나 될지 상상이 되십니까? 자, 이 장을 마무리로 마쳐보려고 합니다. 어, 이 마이크 월시가 인천에서 열렸던 저희 글로벌 행사에 참석을 하셔서 주셨던 메시지입니다. 어쩔 수 없이 우리는 눈에 빤히 보이는 것에는 흥미가 없습니다. 맞습니까? 그런데 또 어, 보지 못한 것은 믿지 못하는 것이 우리네 현실입니다. 마이크 월시가 하는 말이 미래가 지금이라고 생각한다면 불확실성은 사라질 것이라는 메시지를 주셨는데요. 어, 뉴스킨 강변센터에 가시면 뉴스킨의 미래를 확인할 수 있는 카테고리별 세미나가 매일매일 돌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기점으로 놓치지 마시고요. 뉴스킨의 미래를 확인하시는 시간을 꼭 가지셔서 십일월 시작될 뉴스킨의 미래의 기회를 함께해 나가시기를 기대하며 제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